구약 성경을 보면 안식일을 위반한 사람은 죽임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민수기에서는 안식일에 나무를 한 남자가 돌에 맞아 죽었고 출애굽기와 신명기에도 안식일을 위반하면 죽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안식일에는 누구든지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면서 안식일에 제사장을 찾아가 먹을 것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어떤 처벌도 받지 않았고 훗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심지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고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고 하여도 제사장마저도 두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안식일은 제사를 드리는 날이기 때문에 제사장에게는 가장 바쁜 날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 안식일의 규정이 목숨이 걸린 매우 엄중한 법인 것 같지만 부득이한 사정이 있을 때에는 죄를 묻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부득이한 일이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일어났습니다. 안식일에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 이삭을 잘라 먹은 것이죠. 당시 엄격한 율법주의를 고수하던 바리새파 사람들에게는 안식일에 밀을 잘라 먹는 행위는 용납할 수 없는 안식일 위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에게 강력하게 따져 물었습니다. 안식일을 위반하였다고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곧바로 제자들을 재판장에 세워서 율법의 판결을 받아야 할까요? 성경 구절대로라면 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거친 항의 앞에서 아무 거리낌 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배가 고파서 먹은 것으로 안식일을 범한 죄를 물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입에서 놀라운 말이 나오는 것을 듣게 됩니다. 안식일을 창설한 주체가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성전보다 크다고 하시고 안식일의 주인이라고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안식일을 창설하고 명령하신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아마 그 자리에 있던 바리새인들은 기절초풍하도록 놀랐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더 이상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제가 성경의 이 부분을 처음 읽었을 때에는 바리새인들이 좀 너무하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무리 안식일이라도 사람이 배가 고픈데 밀이삭을 좀 먹었다고 이렇게까지 문제를 삼을 일인가 하는 비판의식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볼수록 다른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다 아셨을 텐데 안식일에 먹을 것을 미리 준비하지 않고 굳이 갈등과 위험을 초래하는 행동들을 해야만 했냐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이 사건에 이어 곧바로 예수님이 회당에서 안식일에 손마른 자를 고쳐주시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그때도 사람들은 안식일에 치료 행위를 하는 것에 대해 반발하였지만 예수님은 옳은 일이니 괜찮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상황이 이러고 보니 깨달아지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반발과 위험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을 사람을 진정으로 위하는 날로 새롭게 세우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설하신 안식일은 사람 및 모든 생명에 대한 축복으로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안식이라는 단어가 무색하게도 사람들을 억압하고 고통을 외면하는 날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진실은 쉽고도 단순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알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축복으로 받으면 우리 안에 안식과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경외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사람들에게는 왠지 쉬운 것, 단순한 것에 대해서는 더 어렵고 복잡하게 변형시키려는 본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 왜곡된 상황을 바로 잡으려고 하셨습니다. 안식일을 하나님의 선물로 되돌려 놓고 싶어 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결코 난해한 숙제를 내주시지 않습니다. 그저 사람이 자기 판단과 욕심으로 번민할 뿐입니다. 어린아이도 이해할 수 있는 지극히 쉽고 단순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는 단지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안식이 우리 삶의 자리 자리마다 편안하고 따스하게 깃들기를 소원합니다. 아멘.